엿을 먹였네? 어떻게 이렇게 심한 짓을 할 수가 있지? 응? 어? 안 그래? 야, 생각, 생각, 생각 없냐, 너? 아, 루버 한 번 더 부쉈어. 아, 짜증나. 됐다. Climb. Basic. Step major. 아, 좋아. 너는 쓸만해. 여기 박혀있으렴. 아, 세제모. 맞나? Sledgehammer. 발음 비슷했네. Fucking, 어... 하... 나는 생각이 없다. 왜냐면 생각이 없기 때문이다. 너는 있어. 돌아가. 넌 필요해. 가만히 있어. 하... 울고 싶다. <laughs> 울고 싶다. 격렬하게 울고 싶다. 아, 짜증나. 밥 먹고 철 챙기고. 여기 있지. 철 여러 개 챙기고 렌치 넣어두고 잉크는 들어갈 데가 없구나. 역시 네 녀석이겠지. 최대한 들어갈 만한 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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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또 어느 녀석을 빼야 되냐? 내가 잘못 넣은 녀석은 없나? 넌 여기 넣어두자. 영원히 꺼져. 보기도 싫어.
눈인가? 눈이네. 눈 말고 이걸로 깔자. 바닥은. 하, 그래도 베긴 베야 돼요. 고무가 필요해서. 그리고 언제까지 이거를 방치해 둘 수도 없고. 아, 내 정신 좀 봐. 이거 그냥 슬랩을 해도 되는데. 블록도 몇 개 안 가져왔어. 아, 혼은 났구만 내가. 이쯤이면 혼은, 혼은 놓은 게 맞네 이거. 놀만했지 이 정도면 뭐. <laughs> 아, 부탁한다 베인만이요. 쓰게. 혼또 쓰게. 어디까지 파재 낀 거야? 어... 좀 막을걸. 잠시 어디 좀 갔다 와야겠다. 상자, 상자. <laughs> 어, 그래도 뭔가 재밌네. <laughs> 뭔가 재밌는 상황이 벌어졌군. 아, 너는 재밌지 않아. 전혀. 너는 전혀 재밌지 않아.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후후! 고무 하나는 잔뜩 얻었군. 에임! 나의 에임! 나의, 나! 나! 네!
음, 반착은 배웠군. 반착은 뱄어. 좋아. 반착은 뱄어. 그 다음에 횃불, 횃불 하나 매그넘 토치 두자. 이 녀석의 중심에, 이 사건의 중심에. 적어도 이 구역에서는 발견되지 않겠지, 몬스터들이. 몹타워 육십사, 몹타워가 육십사 블럭 바뀌면 좋겠다. 그래, 사정거리 바뀌면 좋겠다. 그리고 그, 그거 없냐? 그거 있으면 좋겠는데. Fruit sapling? 음. 어... 고무 좀 가져가자. 네 세트만. 좋은 벌목지가 되겠군. 한동안은 찬스큐브까지만 합시다, 저기서. 하... 실망시켰어, 넌 나를. 그리고 어, 아이솔레이션 어쩌고저쩌고 그것도 안 깔기로 했습니다. 피플 영상 보니까 초신성이 폭발하더군요. 초신성, 초신성이라고 표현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어, 자세한 설명을 위해서, 어, 아, 자세한, 자세하게 설명하자면은, 어, 그거죠. 그, 마이크 메커니즘이래. 드라코닉 에볼루션의 백넷 리액터가 터질 때 나오는 폭발이 연출됩니다. 이 정도 되겠다. 그게 거기서 나오더라고, 나오더군요. 어, 멘탈 약한 저에게 그게까지, 그것까지 겹쳐 쳐져버리면은 전 정말 죽어버릴지도 몰라요. 수리, Reinforce, lapis, moss. 순식간에 그랜드마스터가 되었다. 매턱 하나가. <laughs> 순식간에 그랜드마스터가 되었다. 몇천 블럭을 캐버렸다. 순식간에. 진짜. 어, 어쨌든간 뭐 고무 이 정도만, 이 정도? 아니야, 조금 더. 이만큼 사십 개만 어, 구워줍시다. 러버 바로. 얘 베이직이고요. 베이직이지? 음흠. 사십 개. 여기에다가 뭘 어떻게 하면 된다고?
음, 구리? 일반 구리? 구리가 잔뜩 필요하겠구먼. 업그레이드 정식일 테니까. 구리, 구리. 우리가 구리가 왜 없지? 음흠. 구리가 왜 없을까, 친구? 어, 너 말고. 음. 안 갈리죠? 네, 레시피 꼬인 거예요. 이렇게 자주 꼬이면은 내가 너네를 관리하기가 되게 힘들어진단 말이야. 전 그거, 그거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 팅커스, 그 마뉴얼 팅커스에서 갑옷도 만들 수 있게. 그거 이미 있으려나? 한번 곧 찾아볼게요. 그 아머를 만드는 weaponery는 있는데 armory는 없, armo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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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없더군요. modpack에서 잘 안 넣는 건지 아니 아예 없는 건지 모르겠는데 있으면 좋잖아요. 재밌을 것 같아요. 강력하고. 구리가 안 들어가네. pulverize가 꼬인 게 맞네. 맞네, 꼬인 게. 아니면은 내가 생각하는, 내가 생각하는 원래 것이 꼬인, 꼬인 것의 결과인지 아니면은 음, 좀 많이 만들어 갑시다. Low voltage는 여러 번 쓰일 것 같아요. 엠브이, 에이치브이. 엠브이는 두 번 필요할 거고 low voltage는 뭐 이만큼만 만들어 가도록 하자. 그 다음에 너네는 가운데 코일에 두 개 들어가는구나. 코일 문제 막 뭐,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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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리 또 구리. 없구먼 주변에. 오, 깜짝이야. 깜짝이야. 무엇인가 했네. 여섯 개.
코일, 코일, 너랑 엠브이. 그리고 어떻게 만들라고? 어떻게 만들, 어떻게 만든다고? 철. 아, 넌 그 테이블이 아니구나. Low voltage, 아, medium high voltage. Claim your I like this. Greater Liquid compressor. 오, 나쁘지 않아요. Pneumatic craft를 가볍게 시작할 수 있겠군요. Similar. This is very similar to 아이이. 그러니까 Immersive Engineering 버전. Pole 두 개랑 transformer? 아, pole, pole, heavy coil, copper wire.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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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음흠. 너는? 음. 어허, 오케이, 오케이. 여덟 개, 여덟 개로 부족하지. 구리가 부족하게 될 줄은 몰랐는데. 사, 삼십육, 오, 사십오. 그럼 열 블럭 나오겠죠? 이거 넣으면? 역시 파이로시움! 녹는 속도도 엄청나. 피도 엄청나. 뽑아. 한 블럭만 빨리 놔주면 안 되겠니? 됐어. 어? 색깔이? 원목 필요했죠? 원목은 저기 있는데.
원목은 너로 정했다. 아, 여기 있을 법한데? 없군. 아, 저 뒤에 있던 걸 기억해. 내가 저기 넣어놨을 거야. 그래, 내 기억인 그래. 여기 있는 거 쓰자고. 아, 그래, 정답. 위 트랜스포머 폴. 그다음 와이어. 음흠. 좋습니다. 내 기억, 내 관점은 일 번. 베이직이네요. 에. 냥. 넌 필요 없어. 아, 좋아. 빠른 진행 좋아. 윈터빈, 터빈 세 종류. 스몰 배터리, 황이랑 구리 등등. 어, 이런 게 나오는구나. 한 번에 몇 개 나온다고? 하나? 좀 짜지 않아? 모터가 앞으로 몇 개나 필요할까? 열여섯 개만 만들자. 어. 그럼 청금석 한 세, 청금석 한 섹이란 한 섹, 한 셋. 한 세트와 레드스톤 한 세트면 되겠지. 아이템 마그넷. 그 다음에 alternator, copper, 코일. Copper 받아보자. Copper 많이 필요하다. 되게 많이 들어가네 이거. 아이언, 오케이. 아이언 조금이랑 황 여섯. 여기 또 있나? 황 넷. 에이. 황 여섯.
구리, 철, 황 여섯 이랑 아니 너 말고 둘, 셋, 넷 해서 철창을 넣어서 copper coil에다 이거에 copper, iron, alternator, wind turbine 어떻게 하라고? 오케이. 어? Carbide? 어딘가 있지. 그래. 여덟 개 있네. 여덟 개 있구나. Alter, motor, small wind turbine. 오! 오! 뭔가 극혐. <laughs> 뭔가 극혐. 뭔가 극혐. 실을 최대한 끌어 모아보자. 둘, 셋, 오케이. 여기 알고 여기도 있댔어. 좋았어. 하나 더 필요해. 잠깐, 설마 이거? 어! 노! 답이에요. <laughs> 실 얼마나 들어가는 거야? 음. 오이대, 오이대. 아! What the? 아, 됐다. 뭔가 엄청난 공정을 거치고 있다. 이래서 <laughs> 장난해? 장난해? 실 너무 과도하게 들어가는 거 아니냐 이거? 에? 시리?
다 떨어졌다.
다 떨어졌어요.
여기에 이 실을 전부 다 박았으면 결국은 답이 없군. 네 인생을 사용하는 수밖에. <laughs> 자, 한번 이 세계를 없애봐 볼까? 치륵. <laughs> 이 세계를 한번 멸망의 도가니로 바꿔볼까나. <laughs> 아닙니다. 그래픽카드가 죽어가는 소리를 낼 것 같으므로 생략하도록 하죠. 어디 원목 없을까? 원목 하나? 한 조각? 하나쯤 있어 보이는데 말이지.
원목?
됐어, 너 세 개 나오네. 끝. 이게 뭐하자는 짓거리야 이게.
야, 야,
이게 뭐하자는 짓거리요. 응? 이렇게 해서 네 개.
응.
이렇게 해서 네 개.
어쨌건
여기에서 실크메쉬가 아홉 개씩 네 번 들어가니까 구, 사, 이십칠 곱하기 구 번 들어가네. 맞지? 실이 이십칠 곱하기 구 번 곱하기 세 번이니까 구, 삼, 이십칠, 이십칠의 제곱? 이십칠의 제곱만큼 들어간다고? 이십칠에 이십칠을 곱하면 칠칠 사십구에다가 칠이 십사면 백팔십에다가 이칠 십사 하면은 삼십이에다가 이 사 하면은 칠, 칠백이십구 개?
와,
<laughs> 칠백이십구 개? 참, 그러면 목표 달성이잖아. 계산 잘못했네. 계산 잘못한 것 같은데? 칠칠 사십구에다가 열네 개 하면은 백팔십구에다가 백팔십구에다가 십사 더하면은 삼백이십 개에다가 어, 계산 잘못한 것 같은데? 실이 부족하지 않는데? 아, 그러면 그렇지. 그러면 그렇지. 그럼 그렇지. 아홉 개 들어가고 아홉 개 들어가고 그게 네 번 들어가지? 그지? 아, 자, 봐봐요. 봐봐요. 실을 아홉 개 써가지고 메쉬 아홉 개를 만들어요. 그 다음에 패브릭 아홉 개, 실을 아홉 개 써서 패브릭, 아, 피씨를 아홉 개 써서 메쉬를 아홉, 하나 만들어요. 그 메쉬를 아홉 개 만들어요. 그 아홉 개 만든 것을 두 개를 네 번을 세 번. 구구, 그, 그, 사, 팔, 삼, 이십사에다가 팔십일을 곱한 거네. <laughs> 답이 없는데? 이십사에 팔십일 곱해볼까요? 이십사에다가 팔십일을 곱하면은 일단 끝자리는 이십사고, 이십사에 팔십일이면은 팔, 이십사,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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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팔, 사, 이십, 팔, 삼, 이십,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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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이십, 팔, 사, 삼십이, 삼십에 사, 팔이 십육. 진짜? 진짜? 지금 뭐 하자는 짓거리야? 십육이 나온다고? 이천 개 필요합니다. 실 이천 개를 모아봅시다. 실 이천 개를. 이엠씨 십이짜리를 이천 개 모아봅시다. 적어도 이엠씨가 만, 이만 사천 개는 필요한 것 같아 보이는군요. 하하하하. 하하하. 이엠씨가 이만 사천이면은 에메랄드 두 개 값인데? 어, 뭐야? 이게 뒤, 잠깐, 의외로, 의외로 싼데? 어? <laughs> 어, 또 계산 잘못했겠죠, 뭐. 계산 뭐 또 잘못했겠죠. 그, 뭐, 그거를 쉽게 얻을 방법은 뭐, 지금 내가 보고 있는 게 뭐지? 박아볼까나? <laughs> 박아볼까? 어, 우리의 애벌레찡을 박아볼까? 애벌레찡, 일로 와봐. 너가 이제 할 일이 생긴 것 같아. <laughs> 루버스 플랭 있었네? 있었어. 일반 나무가. 와, 일반 나무가 있었어. 난 지금 충격과 공포야, 진짜. 충격과 공포다, 진짜. 이건 뭐지? 아! 왜 몹이 안 생기나 했더니 매그넘 토치가 활약하고 있구나. 아하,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laughs> 육십사 블럭 이쯤 될 것 같은데? 아, 이쯤 박았으니까 청크, 내 청크는 보호하고 있네요. 한 이만큼은. 몹타고는 간신히 안 건친 것 같은데. 답이 없는데? 어떻게 이런 결과가 나올 수 있지?
열심히 노가다에서 만들었더니, 열심히, 열심히, 어, 허기 써가면서 나무를 키우고 나무를 잘랐더니 결국 나온 건 뭐다? 일반 sapling이다? 하하하하, 장난하나. 하, 장난하나. 박아볼까요, 하나? 어우. 어? 못 올라가네? 근데 잠깐만. 쿠, cooler cable. Use heavy copper coil to connect poles. Shift right click and a wrench to change connection mode. 어. 어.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게, 아, 조금 아니구나. 아, 살짝 내가 생각, 내가 기억하고 있는 모습이 살짝 틀린 모습이었구나. 너는 보류다. 아, 보류하면은 진행이 안 되는데? <laughs> 실 이천 개를 얻으면 된다고? 실 이천 개? 실 이천 개? 음. 자, 잠시만요. 자, 자, 지금 제가, 어, 뭐냐, 그, 그거, 그거 검사하고 있거든요. 그거, 그거 검사하고, 그거 뭐지? 그, 그 경제, 경제, 그 사회 때, 사회 때 배우는 경제 용어 그거, 그, 어, 음, 그거, 그거, 그거. 기회비용, 그래. 기회비용을 계산하고 있습니다. 자, 저기에다가 이 실크원 박으면은 실 이천 개는 가뿐히 모일 거예요. 예. 실 이천 개 가뿐히 모일 거란 말이죠.